저는 음, 하여튼 친한 언니가 이성미 집사님이었는데 그 언니가 하나님에 대해서 얘기했지만 듣지 않았고, 또 특히나 우리 가족들은 다른 타종교를 믿고 있었기 때문에 어, 너무도 거리가 멀었는데 남편을 또 하나님이 이제 준비하셨더라고요. 그래서 교회를 가게 되었고, 교회 간 다음에 제 눈에 처음 들어온 건 성경이었어요. 그러니까 왜냐하면 워낙 타종교, 자기계발서, 철학책 이런 거 파면서 진리를 구하던 사람이라 진짜 오리지널 진리, the truth를 보니까 그냥 안 읽을 수가 없더라고요. 처음엔 너무 어려웠지만 일본어 파고 뭐 이렇게 파는 그런 습관에 따라서 어려워서 더 팠거든요. 왜냐하면 보통 사람들 어려우면 덮잖아요. 전 덮었어요. 그래서 지금까지 파고 있고, 그런 저의 이제 그 모습에 하나님도 살짝 놀라셨는지 저에게 지혜의 영을 많이 부어주시고 또 힘을 주셔서 이렇게 오십쇼라는 프로그램으로 사람들한테 성경을 읽게 하고 권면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주신 것 같아요.